옛날 옛적에 에겐녀 테토남이 만나 결혼을 약속했습니다. 그러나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전세사기. 이 영상을 본 두 사람은 전세사기 피해를 예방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청년을 비롯해 사회초년생, 신혼부부, 노후자금 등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를 힘들게 하는 전세사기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계약 전 이것만 확인하시면 전세사기 99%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전세 매물을 중개사무소와 직접 확인하셨다면 주변 유사 매물의 전세 시세와 해당 매물의 적정 시세를 비교해봐야 하는데요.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앱입니다. 아파트, 연립, 다세대, 오피스텔 등 각종 주거시설을 비롯해 토지, 상업 업무용까지 실거래가를 가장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앱뿐만 아니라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홈페이지도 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시세를 확인했다면 다음 스텝은 집주인 확인입니다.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안심전세 앱인데요. 임대인 동의 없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임대인 정보조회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 건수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금지 조회, 전세보증금 보증 이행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임대인 동의 없이 정보를 확인했다면 임대인 동의를 받은 안심 임대인 조회도 할 수 있습니다. 세금 체납 이력, 집중관리 다주택 채무자, 등록 이력, 보증금지 이력 등 더욱 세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 임대인이 직접 조회해 임차인에게 전송하는 방식도 있으니 꼭 집주인 정보를 확인하고 계약하세요. 전세 계약 전 꼭 다운받아야 하는 필수 앱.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안심전세 앱으로 소중한 나의 전세금을 안전하게 지키세요. 자세한 내용은 국토교통부 블로그를 확인하세요.